이번에 카페 창업하려고 하는데 괜찮을까 걱정되네요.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 이번에 도쿄 가서 약간 느꼈던 게 일본 애들이 진짜 커피, 차 이런 거 진심이거든? 근데 이제 일본에는 카페가 두 종류가 있대. 하나는 이제 그냥 뭐 우리가 스타벅스 같은 지금 하시려는 그런 카페고, 또 하나는 키샤텐이야. 키샤텐이 이제 뭐냐면 우리나라로 따지면 다방인데 다방은 아니고 약간 그 유럽식으로 만들어진 살짝 올드한 느낌도 들지만 그 고풍스럽고 레트로한 느낌의 그런 곳들이 내가 보니까 나 갔을 때도 줄 서서 먹더라. 당연하게도 거기에 차도 팔지만 다양한 음료도 팔고 그다음에 디저트도 팔고 해가지고 어 약간 앤티크한 느낌의 그런 느낌들 있거든. 그런 거 되게 괜찮은 것 같던데 나는 약간 오히려 그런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 그거 막 줄 서서 먹 여자분들이 줄 서서 먹던데. 나이대 있으신 분들도 오고 젊은 사람들도 오고. 그 디저트가 너무 맛있더라. 어 모동숲 부엉이 카페. 그렇지. 그 모동숲의 부엉이 카페가 딱 키샤텐이야. 야, 모동숲 부엉이 카페 느낌으로 해라. 나는 만약에 내가 카, 우리나라에서 카페를 한다? 그러면 약간 돈을 끌어서라도 <laughs> 키샤텐이나 아니면 혹은 하브스 있죠. 하브스. 일본에 하브스라고 있거든. 야, 여기가 진짜 미쳐요. 여기는 커피가 주가 아니야. 아, 진짜 기가 막혀. 여기 진짜, 진짜 가면 나도 이번에 한번 또 갔다 오려고 그랬는데 못 갔어요. 왜냐면 갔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아 들어갈 수가 없는 거야. 시간이 안 맞아. 그 여기도 보면은 물론 이제 약간 그런 고풍스러운 느낌이긴 하지만 뭐 우리나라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디자인이잖아. 이 정도는 우리나라 다 하잖아, 그지? 근데 여기는 이제 핵심은 사실은 디저트지. 하브스가 왜 유명하냐면 이 크레이프야. 크레이프, 얘네들은 이 크레이프로 유명해졌어. 그러니까 뭐 케이크도 있고 조각 케이크도 있고 많잖아, 디저트가. 근데 크레이프를 하는 집은 별로 없었는데 얘네 이 크레이프가 심지어 나도 여기를 별로 안 가본 나도 알 정도로 옛날에 한번 인터넷에서 대박이 났던 적이 있어. 외국 사람한테까지도. 이게 그리고 직접 가서 먹잖아? 배신을 안 해요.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보통 이런 크레이프 흉내만 낸 것들 먹으면 미끄덩미끄덩만 되고 솔직히 좀 느끼하고 맛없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 안에 들어간 과일들은 당연히 신맛 나고 약간 그런 경우가 대부분인데 무맛이거나. 근데 여기 가서 이거 먹잖아? 진짜 맛있어. 얘네들은 재료 하나하나를 제대로 하나 봐. 그래서 막 이 안에 과일들도 너무 맛있고. 그러니까 이제 가서 어 맛있을까 하고 가서 먹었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 옛날에 도쿄 갔을 때 여기 때문에 도쿄 갔던 것 같아. 맞아. 근데 다른 것도 다 잘 팔리지. 이게 이제 크레이프가 원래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걸 잘라서 파는 거죠. 원래 이렇게 만드는 건데. 소금빵 좋아, 좋아하는데 소금빵의 탄생 비화를 아시나요? 나도 어저께 만화책 보고 알았는데 소금빵 일본 사람이 만든 거더라. 그 원래 바게트랑 소금이랑 같이 먹은다, 먹으면 맛있다는 이야기가 있었대 옛날부터. 근데 그거를 그 일본 사람이 듣고선 이제 만든 게 소금빵인데 그 소금빵이 이제 서민들을 위한 음식이나 마찬가지로 되게 싸구려인 거야. 어. 그러니까 엄청 저렴한 음식인 거지. 사실은 되게 단순하게 만들어지고 소금 정도 뿌려서 만든 건데. 근데 왜 내가 이 말을 왜 하냐면 나도 그 탄생 비화를 듣고 너무 깜짝 놀랐어. 근데 왜 이놈의 나라에서는 소금빵을 겁나 비싼 것처럼 저렇게 가격을 저렇게 비싸게 쳐받고 있냐는 거지. 어? 야, 일본도 빵값이 싼데 우리나라 빵값 너무 비싸냐. 왜 이렇게 비싸니? 막상 일본에서는 빵집에 소금빵 딱히 안 팔아요. 그게 저희 이유예요. 왜냐면은 저게 사실은 그게 뭐 이렇게 맛있는 빵이라기보다는 <laughs> 그냥 제일 싼 빵이거든. 만들기 되게 쉽고 싼 빵인데 그 빵집에서는 그걸 안 다루는 거지 굳이. 맛있긴 하지, 맛있긴 한데.
일본은 편의점 빵도 왜 맛있을까요? 그 이유는 일단 물, 그 다음에 밀가루입니다. 밀가루의 질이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환경상 밀가루가 맛있는 밀가루가 나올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물! 빵 만들 때 물이 진짜 중요하대요. 그 프랑스에 아무 집이나 들어가도 빵이 맛있는 이유가 걔네 프랑스 물이 경도가 높대요. 경도가. 경도가 한 사백 대인데 사백. 일 리터당 들어있는 미네랄이라든지 철분 양인데 일본 같은 경우는 한 백이십오? 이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 백인가 백이십오? 그래서 프랑스 밀가루를 사다가 일본 물을 섞어봐야 그 맛이 안 난대. 그 지역에 나는 밀가루들 그 지역에 나는 경도에 맞는 물로 해야 맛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렇다고 우리나라나 일본 물이 안 좋다 얘기가 아니야. 오히려 깨끗한 거야. 너무 너무 깨끗해서 마시긴 좋아. 근데 이제 빵 만들기는 좋지 않다라는 거지.
제가 가는 단골집은 프랑스산 버터랑 밀가루를 사용해서 빵이 아주 쫄깃하죠.
아, 맞아. 버터도. 그리고 또 유제품 차이도 되게 커요. 진짜 엄청난 우유는, 방목해서 키우는 우유는 약간 초록빛을 띈대요. 걔네들이 방목해서 뭐 민들레나 뭐 이런 거 막 꽃도 같이 먹고 막 이래가지고. 아, 베이커리 세계가 진짜 심오하대. 그러니까 이 요리는 여러분들 정확한 계량 잘 안 알려줄 때 많잖아. 설탕 한 스푼, 간장 반 스푼, 뭐 이게 약간 좀 틀어져도 맛에 대세에는 영향이 없다 이거야. 근데 제과제빵은 절대 아니래. 진짜 저울로 철저하게 재서 일 그램 뭐 영 점 일 그램 단위로도 완벽하게 맞추고 온도 습도 맞춰야 그게 나온다는 거야. 어, 그게 안 되면 똑같이 안 나온대. 절대로. 어, 그래서 베이커리가 되게 어렵다는 거야. 제약 연구하는데 실험보다 베이킹이 더 어려워요. <laughs> 제약보다. 어, 그램만 달라져도 질감이 다르고 발효 시간마다 부... 그러니까 발효 시간도 철저하게 지켜야 돼. 대충 지키면 안 돼. 뭐 십오 분 발효 이러면 십오 분 발효하는 거야. 어. 아, 눈대중 이런 게 안 통해. 어, 진짜 화학의 영역. 아, 그래, 화학의. 그래서 그 만화책에서도 그걸 찾아요. 이 재료가 이만큼 들어갔을 때 이거랑 이렇게 들어갔을 때 빵이 왜 안 부풀지? 딱 그 부풀 수 있는 딱 그 구간이 있는데 그 구간을 정확하게 맞추려면 그걸 계속 계량해야 되는 거야. 어. 생물학, 화학, 지구과학, 물리학이 모두 들어있는 학문이 베이커리래. <laughs> 베이커리.